자, 안녕하세요. 오토트리플입니다. 오늘은 월요일인데 아, 아주 힘차게 직원들이 빨리빨리 해줬어요. 이 고객님 차량 같은 경우는 구인승 차량이에요. 구인승 차량이고 지금 저 옆에 저 차량도 지금 들어왔는데 저기 작업이 엄청 많아요. 근데 오늘도 고객님이 이 차량은 우리 고객님이 김포 쪽에서 오셨는데 지금 작업한 거는 바닥 작업이랑 연장 레일, 좌우 이동, 회전 시트로 하셨어요. 그래서 이 회전 시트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 회전 시트 같은 경우에는 레버가 여기 있어요. 요거를 이제 레버를 돌리고 시트가 이렇게 돌아가요. 그래서 레버를 한 번만 이렇게 제껴주고 이렇게 돌아간 상태에서 시트를 이렇게 거꾸로 돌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회전 시트 같은 경우에 적용이 된 거고, 좌우 이동 브라켓 같은 경우에는 이 시트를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것도 이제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을 지금 갈 거예요. 오늘 구조 변경 서류가 모두 다 떨어졌기 때문에 구조 변경 서류를 하면 한 번에 하루에 모두 다 끝낼 수 있어요. 그리고 고객님은 사 열 시트 탈거했어요. 삼 열 시트 탈거하고, 그래서 고객님은 으짜 사 인승입니다. 그래서 사 인승으로 활용하기로 했고, 우리 고객님 거 사 인승으로 하기로 했고요. 뒤에는 수납함으로 장착을 했어요. 그래서 수납함까지 모두 다 했는데 수납함은 양문형, 자 이렇게 해서 양문형 수납함으로 해가지고 어, 수납함에 물건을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해드렸어요. 그래서 양문형 수납함에 이렇게 양문형 수납함에 그리고 사 인승, 그리고 어, 이 열은 십일자 통합 레일로 해서 앞으로 최대한 시트를 당길 수 있게끔 통합, 좌우, 회전, 그리고 수납함 사 인승 이렇게 해서 변경을 했어요. 아침에 일찍 오셨고요. 시간 맞춰서 오셔가지고 저희도 작업하는 데는 뭐 순조롭게 진행은 됐지만 어, 직원들 굉장히 빨리 노력해 줘가지고 빨리 끝났어요. 그래서 이 엠보 방수장판 같은 경우에는 관리가 굉장히 좋아요. 이게 묻어도 뭐 이물질 있어도 이렇게 달라붙질 않아서 고객님 원래 있었던 그 바닥 같은 경우에는 어, 저희가 이제 블로그에 사진으로 남겨놓겠지만 그 바닥은 직물로 돼가지고 이게 이물질이 엄청 많이 끼어요. 묻으면은 막 청소기를 해도 어렵고, 근데 요거는 좀 괜찮죠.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일 열부터 해가지고 이 열, 삼 열, 뭐 트렁크까지 바닥은 전체 다 작업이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사 세대 카니발 차량의 작업이 끝났고, 구 인승에서 사 인승 구조 변경, 십일자 통합 레일, 이 열 평탄화, 이 열 좌우 이동 회전, 삼 열 탈거, 사 열 탈거, 사 열 수납함으로 작업이 진행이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작업이 끝났고요. 고객님이랑 구조 변경하고 차량 출고하겠습니다.